설 특집 밀폭을 우리 허준 씨가 한 겁니다. 일본 시가현 육상자위대 훈련장에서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포탄이 훈련장 밖으로 날아갔습니다. 어? 이거 손잡이가 좀 틀어졌는데? 틀어졌으니까 바로 해놓고서 나머지를 다 쐈어. 앞으로 우리가 하지 말라 그러면 너넨 훈련 못해. 그러겠습니다 하고 각서를 줬어요. 예.
각서를 써요?
동후지 훈련장에서 훈련 중에 자위대원 하나가 소총을 분실합니다. 보통은 우리가 목에다 이렇게 메고 이렇게 있거든.
어. 걸쳐놨어, 내가 봤을 때는.
어, <laughs> 그치.
덜컹 덜컹 팅!
두 달간 연 팔만 명이 동원해서 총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못 찾았어?
어, 아직도 못 찾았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육상자위대 레전드가 하나 있어요. 훈련 도중 실탄 수십 발이 발사돼서 남성 자위대원 두 명이 총상을 입었다고 밝혔어요. 원래 공포탄을 넣어요. 얘네가 실탄을 넣었어. 일흔아홉 발을 서로 주고받을 때까지 얘네가 몰랐던 거예요. 편대비행하고 있는데 후방에 있던 에프 십오 제이에서 갑자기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이 날라.
어우.
피격당한 기체가 추락을 했어요.
한 번 더 눌러보고 싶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게 맞아, 사실은.
어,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이었어요.
어?
일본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요.
아사히 신문이 저는 뭐 일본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예. 일본 내에서 좀 진보적 성향이죠.
어.
이제 반대되는 게 이제 요미우리 산케이 뭐 이런 쪽이 있죠.
아, 요면을 삼게 잊지 말아야겠네. 역시 아사히가 맥주도 맛있더라고. 아, 다른 데인가?
<laughs> 아, 다른 데야, 그게.
아, 다른 데? <laughs>
근데 거기서 뭐라고 보도했냐? 자기네 가스가 기상대 소속의 이십 대 남성 중위가 있었어요. 이 사람한테 정직 이십 일의 징계를 내렸대.
음흠. 어, 정직 이십 일이면 어, 한국의 무단으로 결근한 열흘은 했나?
어, 음, 음. 십육 일이었죠, 거기.
그러니까.
어, 그거 조금 더 센 건데, 이제 <laughs> 야동 포르노를 다운받은 다음에 이걸 무단 배포한 거야.
어. 배포를 했어?
어, 어, 벌금 삼십만 원 받고 <laughs> 정직.
자기만 본 게 아니라? 당당히 써봤네.
그 얘를 잡아서 조사를 했어요. 야, 너 왜 그랬니?
어.
물어봤잖아요. 이 대답이 가관이에요. 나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고 싶었대. <laughs> 어, 어,
아, 뿌리는 게 욕구의 충족이야? 아, 그 자기가 본좌 막 이런 게 되고 싶었구나.
어, 어. 그러니까 조사가 끝나서 징계까지 낼 때 일 년 가까이가 걸렸어요.
아,
음, 이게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덮으려고 했나 봐.
아,
덮으려고 했는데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막 언론이 오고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내린 거야.
음, 음. 아, 근데 뿌리는 거는 좀 그렇고, 특히나 아동 포르노는 안 돼.
음. 그러니까 이건, 이건 정신 나간 놈이. 이게, 이게 일본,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아동 포르노는 안 돼.
일본하고 어떤 법이 다른가 보면 우리도 좀 그랬었는데 만약에 이게 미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
음. 어우, 그거 그치.
얘는, 얘는 종신형이에요.
어, 아동 포르노 크죠.
얘는 종신형이야. 그 다음에 또 추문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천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있었는데요. 일본 아오모리현의 미사와 항공자위대 제삼 항공단의 여성대원이 있었습니다. 스물여섯 먹은 여성자위대원이었고 계급은 공사장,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병장에 해당돼요.
어.
어, 이분이 이천칠 년부터 휴일을, 휴일을 이용해서 윤락업소에서 파트타임으로 근무를
아,
같은 부대에 이등 공조가 계세요. 중령급인데 이 이등 공조가 이 사실을 알고도 허위 기재된 희망퇴직원을 받아서 징계 처분을 받지 않게끔 했대.
네.
방위 <laughs> 아, 모르겠어요.
그 업소를 이용하신 거 아니야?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 방위성이 조사를 했어요.
아.
조사를 해보니까 이천오 년에 입대를 했어요. 이 여자분이 입대를 하고 나서 미사와 기지에서 줄곧 근무를 했는데 이천칠 년 초부터 한 일 년 오 개월간에 거쳐서 틈틈이 알바를 하셨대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겸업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아니면 윤락업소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나와요. 그 얘기가.
어.
어, 이천팔 년 오월경에 부대 동료 대원에서 발각이 됐어요.
어.
얘가 거의 갔다가 본 것 같아.
음.
<laughs> 동료가.
아.
그러니까 신문에 따르면 뭐라고 나왔냐? 동료 대원은 이 사실을 직속 상사 이등 공자, 아까 그 이등 그 중령한테 보고했어요.
어.
이 상관이 뭐라고 생각했냐? 아르바이트 자체는 계속적인 일상 업무가 아니므로 자위대의 겸업 금지 조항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판단했어요. 네.
아.
그 다음에 자위대법에 뭐가 있냐면 자위대원에게 어울리지 않는 행위, 어, 그런 거.
품위 유지 뭐 이런 거. 어.
그래서 퇴직을 해라라고 얘기를 했대.
아.
그러니까 이 여성 자위대 대원이 상사의 지시에 따라서 퇴직원을 썼는데 그 내용, 퇴직 사유가 있을 거 아니야.
어.
거기는 뭐라고 썼냐? 지금 자신이 맡고 있는 부대 일은 원래 희망했던 정보 처리 계통이 아니라서 의욕이 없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위에서 쓰라고 했어.
어. 군대 탓이다.
위에서 쓰라고 했어, 이렇게.
음.
그래서 이 이등 공작, 이 중령은 윗선한테 또 뭐라고 보고, 보고했냐면 휘하 대원이 퇴직 사례다라고 해서 해가지고 결재까지 받았어.
음.
결재까지 받았는데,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났으면 됐단 말이죠.
어.
이 여성 대원이 퇴직하고 나고 그 해 사월부터
깨구리복 입고서는 윤락업소를 갔어?
아니 방위성 관계기관의 비상근 직원으로 재취직을 했어요.
아.
그러면서 또 알바를 또 했어요. 그걸. 어.
그만해. 아이, 군대, 자위대에 가지 말든가, 아니면 그 업소로 가지 말든가, 둘 중에 하나는 그만해.
어. 그 또 걸린 거야, 얘가.
아, 네, 진짜.
그러니까 방위성이 어, 얘 뭐야? 라고 하다가 너 여기 이런 데서 일을 왜 해? 하다가 가다 보니까 이게 다 나온 거야. 다 이제 뽀록이 난 거지.
아.
그래서 징계를 했어요.
아유, 그 좋아하는 일 그냥 풀타임으로 하지.
그러니까 내 생각도 그거예요.
어.
아니 그 일이 좋으시면 그냥 이거, 이걸 그만두시고 그 일을 하시면 되는데.
어. 벌이도 그게 나을 텐데.
그러니까
어. 풀타임으로 일하는 게 파트타임보다는. 어.
하여튼 항공자에 대해서는 이 추문에 의한 이게 명예훼손 이게 굉장히 심해가지고 한동안 항공자위대가 엄청나게 시달렸었대요, 이걸로.
음. 어, 그래요?
네.
아니, 일본은 이런 것들이 합법적인 일들이잖아요.
아, 뭐 그런 게 있, 있나 봐요. 예.
응, 근데도 그러네.
예. 아무튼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육상자위대하고 이제 항공자위대의 굉장히 망신스러운 사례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수상은 약간 능력적인 부분에서 망신살이 많이 뻗었고, 항공자위대는 약간 개인적인 <laughs> 문제가 좀 많네요.
네. <laughs> 네. 좀 추문이 많죠. 자, 근데 허준 씨 아시죠? 이 육상자위대, 항공자위대 말고도 일본에는 해상자위대가 있잖아요.
일본은 해군이죠. 일본은 해상자위대지.
일본의 해상자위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능력에 대해서.
아, 뭐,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뭐, 정말 뭐, 붙어봐야 알겠지만 사실 현재 전력상으로 보면 전 세계 두 번째가 아니냐라는 정도의.
네. 음. 네, 삼 등이라고 그러면 섭섭해한대 얘네가.
응.
그 정도로 막강한 게 세계 top class가 해상자위대인데 이 해상자위대의 망신살 역시 top class급입니다.
그렇죠. 어.
이제부터는 해상자위대의 망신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뭐 일본은 사실은 뭐 해상, 해군 보통 얘기하는 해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굉장히 그럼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여기도 앞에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다 제꼈어요.
아, 다 제껴.
다 제끼고,
지금 앞에 이 육상하고 이거 공군 넘어설 만한 거를 지금 나와야 돼.
음. 그렇지. 이천 년대 중반 이후 거만 가셨어요, 지금.
어.
첫 번째 타자가 뭐냐? 이것도 굉장히 민망한 사건이에요. 이천칠 년 일월이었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요코스카 기지에 근무 중인 이 등 해조 한 명이 가나가와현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됐어요.
어.
이 등 해조 부인이 중국 사람이었거든요.
어.
이 중국인 부인의 출입국 관리법 위반 혐의를 조사하고 있었어요.
음.
조사했는데 조사 과정에서 압수된 물품이 있었는데 그 압수된 물품 중에 외장하드가 하나 있었다고.
네. 네.
이 외장하드를 조사했었어요.
음.
뭐가 있었지 뭐냐. 왜냐하면 중국이니까 혹시 뭐 이런 거 있나 해서 외장하드를 조사했는데 웬걸 이 외장하드를 조사해보니까 이지스함 정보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당시 이천칠 년이면 최신의 이지스함이었다고.
오, 뭐야? 간첩이야?
문제 이 등 해조, 이 중사가 이런 자료를 가지고 있을 입장이 아니었어요, 사실.
어.
얘, 얘 신분으로는 이런 고급 정보를, 이런 고급 정보를 접근이 안 되는 거였어요.
어. 음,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이 이 등 해조가 기관실 근무자였거든.
어.
근데 이 이지스함 이 정보가 뭐냐면 전투정보소 있죠. 씨아이씨에 있는 정보들이 막 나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얘하고는 하등에 상관이 없고 얘가 접근조차가 안 되는 정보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경찰이 깜짝 놀란 거죠.
응.
합동으로 이제 조사를 시작하겠다고.
어.
사건의 시작이 언제였냐면 이천이 년 팔월로 거슬러 올라가요.
어, 와, 오래됐네.
음. 당시 이지스함에서 프로그램 전담 부서에 근무하던 삼 등 해좌가 있어서 소령.
음.
이 사람이 해상자위대의 교육기관에 근무하던 동료한테 소프트웨어 교재로 쓸만한 자료가 없냐고 부탁을 했어요.
음.
이지스함 그 근무하는 사람한테. 그래서, 그래서 이 동료가 이 자료를 씨디를 카피해서 넘겨줬어요.
음.
넘겨줬는데 그냥 소프트웨어 자료만 주면 되는데 여기에 하필 이지스 기밀 자료가 딸려나갔어요.
음. 아.
딸려나갔어요. 그 자료를 받고 얘가 그냥 교육 자료로만 쓰면 되는데 이 삼 등 해좌가 이 씨디 자료를 동료 교관한테 또 넘겨줬어요.
어. 아, 얘네는 그게 얼마만큼 중요한 기밀인지를 모르는 상태구나.
그걸 몰랐어요.
아.
이거를 넘겨받은 애가 얘가 대위인데 얘도 요거를 복사해서 자기 학생들한테 뿌려버렸어.
음. 봐봐, 야, 이거 되게 좋다. 야, 봐봐라.
어.
야, 이지스에서 다 나와.
어. 그 다음부터 이제 기가 막힌 일이 생, 생겨요. 두 번째 받아서 넘긴 이 대위, 얘가 굉장히 나쁜 버릇이 있었어요.
예전부터 업무용으로 필요한 데이터를 규정을 어기고 카피해서 자기 개인 컴퓨터에 넣어두는, 넣어두는 그런 나쁜 버릇이 있었어요.
음, 음.
또 하나 나쁜 버릇이 또 있었어요.
혹시 그거를 야동 사이트에 올려요?
아, 비슷합니다.
<laughs> 진짜?
이게 뭐냐면 얘가 동료들하고 야동을 나눠보는 취미가 있었어요.
정신 나간 것들 아니야?
<laughs> 그렇죠.
역시 성진국이네. 어.
그래서 종종 뭘 빌려줄 때 얘네 째째하게 씨디를 안 빌려줘.
아, 돈, 하드를 빌려줘?
어, 외장 하드 자체를 통째로 빌려주는. 야, 그럼 이런, 야, 이거 한 달만 봐. 야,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오! 음.
굉장히 많았어.
별 죄의식 같은 거 없이.
음. 일단 이걸 외장 하드를 보면 얘가 일단 전부 다 드래그해서 통째로 옮기잖아.
그렇죠, 그렇죠.
누가 일일이 보고 그러나.
그럼.
이 과정에서 야동뿐만 아니라 이지스함 관련 모든 데이터가 다 넘어와.
와.
이게 돌고 돌고 돈 거야.
아. 이건 그냥 어느 초등학교 학생 그 피씨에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은 지금 상황인 거네.
음. 이게 이천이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칠 년까지 무려 오 년을 돈 거예요, 이게.
아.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이제 진상이 밝혀지면서 무려 어, 세 명이 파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열일곱 명이 육 일 이상의 정직이 돼요.
아, 파면 당할 만하지. 음.
처음 데이터 유출시킨 그 소령 있죠. 그 사람은 미일 안보조약 준수를 위반한 비밀 누설죄까지 <laughs> 적용돼서 기소가 됩니다.
아, 미일 안보조약?
예. 그 다음에 당시에 해상 막료장, 우리 따지면 해군 참모총장, 그 사람이 옷을 벗어.
어. 우와, 엄청 큰 사건이네.
음. 그 다음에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게 나중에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 선정, 에프 삼십오 선정하고 뭐 이런 것까지 영향을 미쳐요. 왜냐하면 미국이 야, 우리, 한, 우리 이지스함 이거 미국 시스템 너네들한테 이렇게 준 건데 이거 이렇게 되면 우리가 못 주지.
어. 그렇지.
나중에 뭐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음.
그래서 에프 이십이가 끝내 일본에 안 넘어갔다는 얘기도 있어요. 음.
아, 이거 잘하면 최승명 박사 하드에 있어.
음.
<laughs> 이거 잘하면 있을 수 있어.
그래요? 아, 그래요? 어.
<laughs> 모든 정보를 다 긁어모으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였냐. 이게 자위대가 부랴부랴 수습을 했어요.
어.
중요한 정보가 자위대원 수준을 넘어서 간 건 아닌 것 같다. 근데 처음에 뭐야?
중국 여자 하드에 있었다며.
그렇지. 그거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넘어갔을지도 모른다고.
중사의 아내가 가지고 있는 출입국 관리 조사하다가 하드를 봤더니 그게 있었다?
음.
이거는 이 중국 아내가 얼마든지 다른 사람한테도 줄 수 있었다.
그렇죠.
일반인들한테 안 넘어간 게 이상하지.
그렇지.
근데 그 사람들이 이거의 중요성을 모를 뿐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충분히 넘어갔다고 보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것 때문에 뭐 시스템을 바꾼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대요.
아, 아, 뭐 대형 사고 하나 터졌었네요.
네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제 이천칠 년입니다.
이거보다 더 커?
또 이천칠 년에는 굉장히 <laughs> 네.
어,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해상자위대 하면은 뭐 공군이 착륙 실패 뭐 이런 거 있었으니까 배 가다가 어디다 갖다 박고 막 이런 건 없어요.
네, 네. 아, 이제부터 그게 나와.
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있어?
아, 아니나 다를까. 이천팔 년 이월 초였습니다.
어.
당시 일본의 최신 이지스함 아타고라고 있어요.
어.
이천칠 년에 취역한 거야.
어. 최신형이네.
응. 이게 하와이에서 미 해군하고 합동훈련했어요. 근데 얘가 거기서 뭐냐면 에스엠 투 함대공 미사일 훈련 첫 훈련하는 거였다고.
어. 어.
지대 함대공 미사일.
네네.
여기서 엄청 잘했어요, 아타고가.
어.
그래서 성공적으로 능력 시험하고 보무도 당당하게 돌아갔어. 이월 십구일 새벽 네 시에 일본 해안선에 한 사십 킬로미터까지 아타고가 왔어.
음. 음.
그리고 일본 해군의 전통, 항상 견시가 앞에 나가서 보는데 갑자기 저 앞에서 녹색 등을 켠 작은 어선 한 척이 딱 있는 걸 그때 발견한 거예요.
어. 오.
너무 늦게 발견했어요.
어.
앞에 어선이 딱 정지! 아니면 틀어! 라고 했는데 너무 늦었어요.
어.
이 분 후에 이 아타고가 어선을 들이받았습니다.
어.
근데 이 어선이 어떤 어선이었냐?
어.
아타고는 한 만 톤 돼요.
어.
배수량 한 만 톤 되거든.
어.
근데 이 어선은 한 칠 점 삼 톤 돼요.
야, 이게 칠 점 삼 톤이면요. 어느 정도냐면 쉽게 생각하면은 예, 열둘에서 열여섯 명 정도가 이렇게 기대서 밖에다가 낚시하는 그 일반적인 낚싯배 있죠.
네. 아, 우리 허준 씨 낚시 가셨잖아. 음. 음.
그 정도 크기예요.
아.
어. 우리가 흔히 그냥 항구에서 이렇게 배 보면은 아저씨들이 막 그물 털고 하는 그 배 있죠. 그 정도 크기야.
음, 음. 아, 그렇군요. 이게 이름이 세이토쿠마루라는 어선이었는데 이게 또 에프알피로 만들었어요.
아,
플라스틱 에프알피로 만들었어요.
어, 그걸로 많이 만들어요.
음.
근데 이지스함이 한 번에 수십 킬로, 수백 킬로 떨어져 있는 것들을 수십 개 이상의 적을 동시에 포착하고 음.
예. 예.
관리할 수 있는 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듯이 무엇보다도 세계 최고의 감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지스함 이걸 발견 못하고 갖다 들이받았다는 얘기잖아.
응, 응. 보통 저희 낚시하다가 배끼리 충돌하는 사고가 아주 드물지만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뭐 보통 사람이 경험하진 않지만 보거나 하는 적은 한 번씩들 있는데 배가 그 큰 배가 다가오잖아요.
음. 음.
이 선원들이 모를 리가 없어요.
아, 그렇죠.
네, 보여요.
어.
그리고 그 엄청 공포스럽거든요.
음.
그럼 막 소리 질렀을 거라고. 그거를 견시로 못 봤다라는 것도 이 사람이 내가 봤을 땐 딴짓한 거야.
음. 맞아. 지금 비슷한 말이 뭐냐면 이 견시가 원래 밖에 나가서 봐야 되는데 함교 안에서 창문 밖으로 이러고 보고 있어요.
응. 에이, 에이, 얘기.
또 하나, 날씨도 좋았고 파도도 잔잔했어요.
음. 아, 이러면 몇 킬로미터 밖까지 다 보이는데.
응. 안개 꼈으면 변명이라도 하지.
에. 그리고 초록색 불 반짝였다며요.
어.
이게 수십 킬로 밖까지 보여요.
음. 이게 지금 이, 이게 침몰, 어, 두 동강이 난 거예요.
아이고, 완전 두 동강 났네. 그리고 이게 어선이 이렇게 두 동강 나면서 지나가면 이게 물이 빨려 들어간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두 분이 실종되셨어. 그래서 못 찾았어요. 사망하신 거지.
아, 뭐 또 받아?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충돌 사건이 또 있었어요. 이번에는 우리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
어?
이천구 년 일이었습니다.
오, 최근이네.
음, 이천구 년 시라네급 이 번 함인 쿠라마가 해상자위대가 개최한 관함식에 일본 총리의 귀분을 태우고 관열함으로 참가하는 영예를 누렸어.
어? 어. 어.
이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대통령 태우는 배였단 말이야.
음.
무사히 마치고 모항이 이제 사세보항으로 돌아가던 중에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납니다.
음. 어처구니 없어.
음, 예. 이게 이천구 년 시월 이십칠일 밤이었어요. 칸몬 해협을 통과하던 쿠라마 맞은편에서 우리나라 국적의 컨테이너 화물선 카리나스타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쿠라마호가 가고 있었고 맞은편에서 우리나라 선적의 이제 카리나스타호가 맞은편에서 오고 있었는데 요 앞에 다른 배가 또 있었고 파나마 선적의 화물선이 있었어.
어. 어. 어.
근데 우리나라 이 카리나스타호가 화물선을 좀 앞지르고 싶었어. 그래서 오른쪽에서 앞지르다가 화물선이 방향을 꺾었어.
어. 어.
그러니까 얘도 급하게 왼쪽으로 꺾었거든.
어.
하필이면 근데 그 코스에 쿠라마가 있었던 거야.
아, 잘 안 일어날 것 같은 일인데.
음. 그러니까 쿠라마하고 부딪혔어요.
어.
충돌했어요. 그러니까 쿠라마가 부딪힌 자리는 선수였어요.
어.
선수였고 우리 카리나스타는 선수 조금 아래쪽은 오른쪽을 이제 들이받친 거야. 요게 대파된 쿠라마의 선수입니다.
우와!
어.
코뼈 제대로 부러졌네.
어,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 카리스타, 카리나스타.
흠집이 좀 났네.
우리가 이긴 거 아닌가?
<laughs> 아니, 근데 크기가 워낙 차이 나.
<laughs> 요게 그 사고 경위예요.
어, 파나마 선박이 좀 작네요.
응, 응,
그래서 그냥 쓱 지나서 가려고 하는데 그때, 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저 정도 되는 배가 그 정도 레이더도 없어요?
응, 음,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이건 양쪽 다 잘못하는 것 같은데. 근데 하필이면 그 선수가 페인트하고 신나 같은 인화물질이 보관돼 있던 장소였대. 그래서 곧바로 화재가 났어요, 거기서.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화재가 나가지고.
아.
이게 열 시간이 지나서야지 이제 진화에 성공합니다.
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섯 명의 선원이 부상을 당해요.
어.
그나마 다행인 건 탄약고에 안 붙었어요, 불이.
어. 붙었으면 침몰될 뻔했네.
예. 그 다음에 씨아이씨도 불이 옮겨 붙지 않고 멀쩡했었어요.
어.
이것만 봐도 이제 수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겠죠.
제가 봤을 때는 카리나스타 수립이 한 백오십만 원 보는데 지금 야, 저 쿠라마는 한 이백억 들겠는데.
<laughs> 예. 저, 저 블랙박스 몇 대 몇입니까, 이거?
<laughs> 요거 같은 경우는 칠 대 삼 봅니다.
<laughs> 칠 대 삼이요.
예, 칠 대 삼 봐요.
<laughs> 사고 조사를 해보니까 일본 측 통행관제소의 과실이다.
예. 음.
통행관제소, 이게 연안에서는 통행관제소 말을 절대적으로 따라야 되거든요.
음.
이, 여기서 이제 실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앞질러 가겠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좌측 방향으로 해가지고 앞질러 가면 된다.
음. 음.
네, 이렇게 앞질러 갔는데 음. 배하고 부딪힌 거지.
음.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비슷한 일이 최근에 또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재작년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있었습니다.
응.
일본 고치현 앞바다에서요, 해상자위대 잠수함 소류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중 때마침 지나가던 상선하고 충돌해요.
아이고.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충돌했으면 바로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무려 세 시간 이십이 분이나 지난 후에야 상황 보고를 해요.
왜?
이유가 뭘까? 이게 이천구 년에 취역한 소류는요, 이천이백오십 톤급 잠수함이에요.
음.
이게 에이아이피 추진식이에요. 음. 굉장히 좋은 잠수함이거든요. 이게 한마디로 일본이 자랑하는 최첨단 잠수함이에요. 얘가 뭐, 뭐 방향타도 X자고 뭐 여러 가지 첨단 기술이 많이 들어가 있어.
어.
근데 왜 세 시간 이십이 분이 지나서야 상황 보고가 됐냐?
어.
상선하고 충돌하면서 어. 하필이면 안테나가 <laughs> 망가졌어요.
뭐야, 이씨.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테나가 있, 안, 망가졌으니까 안 될 거 아니에요? 자위대원들이 밖으로 나와서 휴대폰을 켰다고요. <laughs> 이게 휴대폰이 안 터지니까 야, 좀 저리로 가봐. 그래서 휴대폰 아. 터진 거를 찾을 때까지 세 시간 이십이 분.
수치다.
예. 이게 지금 이게 밖에 나와서 휴대폰 터진지 이거 보는 거예요, 자위대원들이.
수치야. 이야, 진짜 수치다. 최첨단인데 머리 위에 뭐가 지나가는지는 안 보여.
어. 사고가 터졌으니까 또 누가 나와야 돼. 또 막료장이 또 나와서요.
어.
<laughs> 해군 참모총장 야마무라 히로시 <laughs> 막료장이 나와서 또 기자회견하고 하, 또 스미마생 또 그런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사람이 나와서 앞으로는 위성 전화 같은 걸 도입할 방침입니다. 이렇게 이게 음, 음,
얘네들 참 그런 거 보면 최첨단이라고 하는데 여지껏 이어오던 이 관, 관습적인 것들을 포기를 못해.
음, 음, 포기를 못해요.
참 미안해. 근데 코로나 이후에 많이 변했대요.
아, 코로나 많이 변했죠.
어.
참고로 우리나라 해군은 이미 위성통신 시스템에 성공했대요, 잠수함들이.
어.
어, 그러니까 이동전화 중계기하고 바다 위에 통신 안테나를 도착한 이제 소노 부이 있죠.
어.
요거를 띄워가지고 케이블로 연결해서 이천십 년에 우리나라에 벌써 성공을 했어요.
어. 우리나라도 굉장히 큰 충돌 사고 있었죠.
그렇죠.
러시아 애가 술 처먹고서는 <laughs> 다리를 갖다 박아가지고 이게 보드카를 얼마나 처먹었으면 배로 다리를 들이받아가지고 막 난리 났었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음, 아, 그럼요. 예, 아유, 엄청난 사건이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느 군대나 문제없는 군대는 없어요.
아이, 그럼요.
어느 군대나 사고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럼요.
사고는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오늘 자위대 이런 사례를 소개해드린 거는 저희가 설 특집이니까 <laughs> 좀.
음. 그리고 너무 막 무거운 얘기보다는 이런 얘기가 좀 가볍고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잘못을 질타하기보다는 음.
음.
우리가 앞으로는 이렇게 나아가자라는 방향이 더 좋은데, 일본은 간발의 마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어? 계속해서 뭐 이런.
<laughs> 아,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사망자가 없었는데, 아까 그 충돌사고로 어, 어민, 어, 어,
<laughs> 아, 그러니까 어민은 너무 안타깝지. 어민 같은 경우는 자위대야 뭐 니들이 누굴 지켜, 그냥 조용히 있어 그러는데 어민은 좀 안타깝죠.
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어서. 그리고 생각 외로 충원이 많았다. 이런 것도 좀 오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뭐 근데 그거는 우리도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네. 대한민국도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만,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웃으면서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고, 아, 오늘 설특집 이야기 재밌게 들었습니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저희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 최근 전역한 부사관 및 초급 간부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십시오. 저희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 항공 알씨 관계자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이메일 주시기 바랍니다.